코미디 페스티벌이니까 마임, 마임, 마임 같은 거.
자, 판토마임, 마임. 네, 조현우 씨가 잘하는 마임입니다.
자, 지금부터 네, 마술이고 마임이 전복되는 개그입니다. 자, 이제부터 우리 상호 씨는 딱딱한 마네킹이 됩니다. 수리수리 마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더 까불어봐. 수리수리 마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하수리 사바, 마네킹이 되어라. 얍! 자, 자 이젠 우리 이상호 씨는 자 딱딱한 마네킹이 됐죠. 오, 자, 이거를 아, 자리 좀 옮겨야겠다. 자, 우리 이상호 씨가 마네킹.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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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야, 큰일 날 뻔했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마네킹 움직이는 거 아니야? 자, 마네킹이 내 손. 어, 안 돼, 마네킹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마네킹이 되는 하지 말라고. 마네킹 마술. 와, 이거 몇 년, 십몇 년 되는 것 같아. 개그. 옛날에 했는데 재밌어요? 재밌으면 안 되는데.
우리 관객 한 분, 관, 관객 한 분 한번 올려봐자.
재미없어 나가는데. 자, 그러면 자, 아 제가 그러면 마술 의자 세 개만 갖다 주세요.
자, 누굴 누굴 누굴?
저 우리 조용히 씨.
의자 세 개요?
네.
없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왜 없어?
아니 아니 막.
어, 자, 저, 잠깐만.
자, 한 분 내가 모실게요.
한번 어때?
자, 어?
어, 잘 사, 잘 올라봐.
아 그래, 꼬마 올라,
오케이.
의자 세 개, 의자 세 개, 의자 세 개.
올라 올라 올라. 아니 아니야, 꼬마, 야,
아, 아, 우선 없어. 오케이,
의자
이 꼬마
세
세 개, 의자 세 개.
없어도 돼.
준비하시고. 네.
자,
자, 자 이제 자 가만히 있어.
아, 귀찮아 죽겠네 진짜.
자, 자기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영어로
잘생겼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우와, 미쳤나봐.
이 아이 이름은 잘생겼다입니다.
나보고 잘생겼대. 아, 네. 몇 살이에요?
생겼다야. 안녕. 몇 살이에요?
열한 살이.
열한 살.
열한 살, 초등학교 사 학년.
네.
아, 어디 부산 해운대에 살아요?
해운대. 네.
네, 혼자 왔어요?
아니요.
누구랑 왔어요?
엄마야.
엄마, 엄마 쪽팔려서 죽으려고 하네 지금. 아, 괜찮아요. 이런 추억도 있어야지요.
네.
그죠? 그죠?
자, 봐봐.
진짜 잘생겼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지켜봐봐.
와, 좋아.
우리 오빠들 하는 거.
봐봐, 봐봐, 잘 봐.
오빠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삼촌이 맞겠다.
자, 지금 아, 아직 우리는 아, 아저씨, 오케이 들었어.
아저 아 뭐라는 줄 알아? 삼촌이 맞겠다. 옆에서 아저씨인데.
자, 이제 아까는 마네킹 됐죠? 자, 이제 이상호 씨가 혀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혀마술. 자, 잔잔하게만 깔아주세요. 허! 이거 이건데. 자, 우리 이상호 씨의 혀마술. 이상호 씨의 얼굴을 집중해 주세요. 갑니다. 헛! 헛! 아, 빠르죠, 빠르죠. 오, 오, 이거 신기해. 오, 어디 어디 어디가? 어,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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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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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좋다. 아, 위에 던져. 어, 너, 네, 네 차례야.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네 차례야. 앞에 보라고. 자, 가면 가, 다시 봐봐, 다시 봐봐. 하나 갖다 줘. 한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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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자, 자, 좋습니다. 갑니다. 가자. 어머니, 얘 데리고 빨리 가세요 그냥. 아니야. 고마워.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얘보다 자기가 더 잘 살릴 수 있다. 나와주세요. 지금 분위기가 좀 약간, 예, 잠시만요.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버님 선글라스 낀 아버님 나오세요.
어머니, 예, 나오세요.
안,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나오실래요?
아, 자, where are you from?
Hi.
Where are you from? Korea? 中 国.
아, 중국어.
아, 中国 아까 아, 中国.我是双胞胎.
네.
双胞胎哥弟弟.
哥哥弟弟.
아, 我们是
네. 어, 저희 박보검이고 원빈입니다 말했습니다.
아, 그렇죠. 좋습니다. 그러면 자, 한 분, 그럼 남자분 한 분 모시게.
자, 그러면은 네.
혜성이, 혜성이, 혜성이 내 아들.
아니요. 혜성. 아, 혜성이 어디 있어?
혜성이 있어.
혜성이. 혜성아, 일로 와봐.
뒤에 뒤에 뒤에.
혜성아. 아, 그래. 우리 얘 내일 시켜야겠다. 자, 우리 지금 무대 위로 오시, 오, 오고 있는 분은 옆에 있는 우리 조윤호 씨의 아들입니다.
마스크 벗어.
네.
마스크 벗어. 마스크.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마스크 벗고.
오,
마스크 벗어.
아, 아, 야, 혜성이, 혜성이.
혜성이! 잘생겼다, 혜성이! 혜성이 오늘 왜 이렇게 컸어?
다시, 어우, 잘생겼다.
왜 이렇게 컸어?
와, 왜 이렇게 컸어?
왜 이렇게 컸어?
이만한테 봤는데.
일단 카카오페이로 내가 용돈 줄게, 천 원.
아, 자, 자, 아까 혀마술 봤지? 뒤에서 답답해 죽는 줄 알았지?
네.
아, 좋아.
네, 알았어.
네가 해볼까? 자, 간다.
잘 살려줘.
자, 간다. 얘 바로 간다. 자, 혀마술 갑니다. 헛, 좋아. 자, 헛, 헛, 헛. 간다.
어머나 세상에 내가 이상해.
어머니, 어머니께서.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혜성이, 혜성이 고마워.
아, 우리 혜성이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거 이거 마술 도와줄래?
자, 우리 건장한 우리 남성분 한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건강하다, 허리에 디스크가 없다 하시는 분 없습니까?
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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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성이 왔으니까 혜성이 왔으니까 해보자.
예. 혜성이가? 어, 그래.
어, 혜성이 가서 해줘.
너 이 마술 모르지? 그럼 오케이, 모르지? 자, 아,
아, 알아 몰라?
그냥 해, 그냥 해. 몰라요.
모르지?
어, 모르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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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보세요.
아치 아치. 앉아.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이 친구는
네, 저희가 주문을 외우면은 딱딱한 통나무.
예, 딱딱한 통나무가 돼요.
진짜로.
딱딱한 통나무가 됩니다. 자, 수리수리 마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수리 사바하,
마술이 사바. 야, 잠시만. 너무 수리수리 마술 사바는 옛날 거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통나무가 되어라.
잠깐. 마술이.
얍!
야!
자, 이제 우리 혜성이는 딱딱한 통나무가 됐습니다. 자, 첫!
어, 딱딱해. 잠시만.
자, 자, 허. 하나, 둘, 셋!
다리부터, 다리부터.
자! 딱딱한 통나무. 딱딱한 지금 통나무가 돼서 고통도 모릅니다. 자,
상체, 상체, 머리.
자!
자, 빨리 야 죽을라고, 야 죽을라고, 야 죽을라고 지금.
고통을
그렇지, 그렇지. 자, 자 마지막.
고통을 몰라요. 마지막
가운데, 가운데.
그래서 힘, 힘내, 힘내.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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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들어봐.
자! 와, 박수! 통나무인데 박수 나왔어. 자, 마지막입니다.
동시에 다리 쪽과 머리 쪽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둘, 셋, 야!
박수 주세요. 박수 주십시오. 자, 이 사람이 이제 죽을라고, 죽을라고, 이 사람이 죽을라고. 자, 통나무가 이제 안 됩니다. 해체. 야, 다시 돌아와라.
야!
뿅. 돌아왔어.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이게 바로 매직의 신비입니다.
아,
네, 제, 제 아들 그 출연료를 얼마만큼 주실 겁니까?
만 오천 원이요.
만 오천 원.
네.
알겠습니다. 이.
자, 우리 우리 관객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차렷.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저희의 역할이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네.
앞으로도 볼거리가 많이 남았으니까요. 여러분들 아니에요, <laughs> 됐어요.
네, 저도 이제 앉아서 앞에서 볼게요.
자, 여러분들 끝까지 자리에 착석해 주시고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세요.
우리 제십일 회 부산국제코미디페스티벌 화이팅 하시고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로또 맞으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쌍둥이 개그맨 감사합니다.
상호 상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정말 너무나 고생 많이 해주신 우리 쌍둥이 개그맨 우리 트로뚱이에게 큰 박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 love you.
아유,
예, 감사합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I love you so much. 뿌뿌뿌뿌.
부산바다 웃음바다.
나는 보다바다.
웃음은 희망이다. 예, 우리 쌍둥이 개그맨으로 유명했지만 지금은 트로뚱이로 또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트로뚱이 어, 멜론 가셔가지고 많이 또 검색하셔서 음악 다운받아 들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공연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공연은요. 어, 아까 제일 처음에 하, 했었는데 오늘 또 다른 내용으로 한번 더 하시는 우리 멋진 코미디언이신데요. 신사의 나라가 어디죠? 신사의 나라 영국! 영국에서 오신 코미디언입니다. 이분 정말 너무나 귀엽고 너무나 사랑스러운 제스처를 계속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불가능하다고 믿을 수 없는 묘기쇼를 보여주실 이분을 소개해드리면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개합니다. 영국에서 오신